네, 책의 두 번째 장에서는 오스트리아를 소개합니다. 오스트리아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오스트리아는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우량국입니다. 리먼 사태가 일어난 뒤에도 돈의 태풍이 휘몰아친 유럽의 한복판에서 그 피해를 최소한으로 억제하고 있는 나라로 NHK 히로시마 취재팀은 오스트리아를 꼽습니다. 천만도 되지 않는 작은 나라인 오스트리아의 경제가 안정적일 수 있는 비결로는 산촌 자본주의를 꼽습니다. 오스트리아는 앞에서 살펴본 오카야마현 마니와시처럼 나무의 철저한 활용을 통해서 경제 자립을 손에 넣으려는 시도를 국가 차원에서 행하고 있다고 해요. 국토는 딱 북해도, 훗카이도 정도의 크기로 산림 면적은 일본의 약 15%에 지나지 않지만 일본 전국에서 1년간 생산하는 양보다도 많은 양의 통나무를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4년에 한 번 전 세계에서 온 시찰단이 오스트리아의 산촌을 방문해요. 세계 최대 규모의 임업기계 전시회인 오스트로포마가 개최되기 때문이에요. 전시회라고 해도 일본 지바시에 있는 회의 및 전시시설인 마쿠하리메세나 도쿄에 있는 공연장인 아리아케 콜로세움 같은 일반적인 전시회장에서 열리는 것과는 규모가 다릅니다. 하나의 산을 통째로 전시장으로 이용합니다. 오스트리아가 세계에 자랑하는 나무 자원을 활용하는 최첨단 기술들이 전시되어요. 취재팀이 취재차 방문했던 2011년 일본에서도 100명 규모의 목재산업 관계자들이 방문해 있었어요. 오스트리아에서는 펠릿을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동 시스템이 완성되어 있어요. 펠릿 공장 그리고 펠릿을 운반하는 탱크 로리가 개인 주택으로 배송하고 있다고 해요. 펠릿은 작고 가볍기 때문에 마치 가솔린처럼 운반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일러 생산 업체를 방문한 취재팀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반드시 화석연료를 대체하고 말겠다는 의지가 넘치는 현장이었어요. 지금의 펠릿 보일러는 석유를 상회하는 비용 성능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펠릿 보일러에 대한 대폭적인 지원에 힘입어 각 생산 업체가 보일러 가격을 내리기 위해서 전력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10년 전의 석유 보일러 판매 대수는 연간 3.5만으로 펠릿 보일러는 거의 찾아볼 수 없었어요. 지금도 펠릿 보일러의 판매 대수는 1만을 조금 넘는 정도이지만 빈트하거라는 회사는 5년 뒤에는 판매 대수를 연간 3.5만까지 끌어올린다는 목표를 내걸고 있어요.
일본과 마찬가지로 지하 자원이 빈약한 오스트리아, 원유는 중동의 국가들의 천연가스는 파이프라인에 의한 러시아의 공급에 의존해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 정세가 불안해질 때마다 에너지 위기를 겪어왔습니다. 외국이 밸브를 장악하고 있는 공포를 뼈저리게 알고 있는 것이에요. 펠릿은 노동시장에 있어서도 가스와 석유에는 없는 큰 가능성을 창출했어요. 근본적으로 원유와 천연가스를 수입만 하고 있으면 고용은 거의 늘지 않습니다. 펠릿과 펠릿을 이용한 보일러 생산 기술은 오스트리아가 다른 나라보다 두세 걸음 앞서 있어요. 일본에서는 특히 1970, 80년대 급격한 경제 성장으로 인해 대량의 목재가 필요해지자 동남아시아와 남아메리카로부터 대량의 목재를 수입했고 현지의 산림을 연이어 파괴한 것이 사회 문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산의 나무를 베는 것은 산림 파괴로 이어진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본적으로 오스트리아에서는 같은 임업 종사자라고 해도 라고 하더라도 업무나 역할에 따라서 다양한 자격이 준비되어 있어요. 우선 산속에서 벌채, 조제, 집재 등의 일을 담당하는 임업 노동자, 즉 고용된 노동자는 임업 고등학교를 졸업함으로써 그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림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존재해요. 산림관이나 산림마이스터라고 하는 멋진 직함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 중에서 산림관은 500헥타르 이상의 산림을 관리해요. 그 정도의 대규모 산림을 소유하고 있는 것은 대부분 수도원이지만 그런 경우에도 반드시 산림관을 배치해서 관리해야 한다고 법률로 정하고 있어요. 산림관은 되기도 어렵고 매우 높은 지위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산림마이스터는 산의 나무를 과도하게 벌목하는 것을 막아 지속 가능한 임업을 실현하기 위한 필수 작업입니다. 실제로 자식이 부모에게서 산을 물려받을 때 자녀들은 산림마이스터의 자격을 취득해요. 스스로 산의 나무를 베면서 동시에 관리도 하는 것이에요. 오스트리아는 산림 소유자가 숲의 구석구석을 관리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어요. 오스트리아에서도 20, 30년 전까지는 임업은 힘들지만 돈이 되지 않는다고 여겨졌다고 해요. 그러나 지금은 이 인식이 크게 개선되었다고 해요. 산림연수원의 소장 요한 체셔 씨는 그런 이유로 다음 세 가지를 들었어요. 첫 번째, 무엇보다 임업 종사자의 작업 환경이 안전해졌어요. 임업에 종사하는 사람은 모두 교육을 받도록 의무화되었기 때문에 배움의 기회가 크게 늘어나 안전에 대한 인식도 비약적으로 높아졌습니다. 두 번째, 산을 소유한 산림 농가가 산림 및 임업이라는 것이 돈이 되는 훌륭한 산업이라고 인식하게 되었어요.
그런 상황을 가속화시키고 시키고 있는 것이 바이오매스 이용의 폭발적인 발전이에요. 세 번째, 임업이라는 일의 내용 자체가 크게 변했다는 것이에요. 임업은 고도로 전문적인 지식이 요구되는 멋진 직업이 되었어요. 오스트리아에서는 철저한 산림 조사를 행하고 있다고 해요. 어느 정도의 나무가 베어지고 어느 정도의 나무를 심고 그리고 산림 전체에서 나무가 어느 정도로 늘었는지 같은 상태를 정기적으로 조사하고 있어요. 그렇게 함으로써 산림 자원의 수지를 파악합니다. 이 수지를 고려해서 매년 나무를 얼마나 벨 것인지 결정합니다. 오히려 오스트리아에서는 철저하게 관리한 결과 산림 면적이 지금도 점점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요컨대 오스트리아의 임업은 원금에 손대지 않고 이자만으로 생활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이 바로 그들의 근본 철학입니다. 오스트리아의 숲에서는 변동보다 안정, 단기보다 장기, 100년 뒤에도 변함없이 숲에서 수익을 거둘 수 있는 투자를 해요. 그것은 결코 경제적인 정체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현재 산림은 오스트리아에 있어서 두 번째 외화 수입원이 되었어요. 목재 관련 산업만으로 연간 30억 내지 40억 유로의 무역 흑자를 얻고 있어요. 산림이 1년 동안 성장하는 양의 70%만 이용하고 있음에도 말이죠. 오스트리아는 헌법에 탈원전을 명기하고 있는 세계에서도 보기 드문 국가입니다. 1999년에 제정된 새로운 헌법률 원자력으로부터 자유로운 오스트리아는 제2항에서 원자력 발전소를 새로 건설하는 것과 이미 건설된 원자력 발전소를 가동시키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제1항은 핵무기의 제조, 보유, 이송, 실험, 사용을 금지하고 있어요. 즉 오스트리아는 군사적 사용 이용이든 평화적 이용이든 상관없이 원자력의 이용 그 자체를 헌법으로 부정하고 있는 많지 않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 오스트리아 사람들은 원자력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력은 1와트도 쓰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거부 반응은 일본에서 발생한 도쿄 전력 후쿠시마 제1 원자력 발전소 사고 이후 더욱 강해져서 2011년 7월 친환경 전력법이라는 법률을 개정했어요. 풍력과 태양광 그리고 나무 에너지를 이용하는 바이오매스 발전을 늘리는 것을 목적으로 관련 발전 기술의 이용 확대를 위한 보조금을 지금까지의 연간 2,100만 유로에서 5천만 유로로 증액했습니다. 오스트리아에서는 이를 통해서 가까운 미래에 전력 수입을 전부 중단하고 원자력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완전히 배제할 수 있다고 내다보고 있어요. 바이오매스 분야에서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오스트리아에서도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전 세계 연간 3만 명에 달하는 시찰단이 쇄도하는 굉장한 마을이 있어요.
헝가리와 국경에 위치한 마을 고이싱시예요. 시라고 하지만 인구는 4,000명도 되지 않아요. 주목을 받는 이유는 20세기 내내 지극히 가난하며 서방 국가들 중에서 가장 뒤처져 있던 마을이 정신을 차리고 보니 세계 최첨단을 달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귀싱성과 함께 마을을 방문한 사람의 눈을 사로잡는 것이 거대한 바이오매스 발전기 3기예요. 그 외에도 바이오매스 관련 시설이 30개 가까이 있어서 마을 전체에 전력과 열을 공급하고 있어요. 특히 열 이용에 있어서는 펠릿과는 다른 시스템을 도입해서 바이오매스가 차지하는 비율을 비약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바로 지역 난방이라는 시스템이에요. 말하자면 보일러의 중앙 난방을 지역 전체에 적용시킨 시스템이에요. 귀싱은 이 시스템으로 자그마치 에너지 자급률 72%를 달성했어요. 물론 인구 4천이라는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달성할 수 있었던 수치이긴 하지만 오스트리아가 아무리 선천적이라고 해도 국가 전체를 보면 목재 바이오매스 에너지의 비율은 아직 10%입니다. 일본은 겨우 0.3%이고요. 세계 어느 곳을 찾아봐도 이 정도 자급률을 가진 마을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에 얼마나 경이적인 수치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취재팀은 귀신교회에 위치한 마을에 사는 농부 크루트 가르거를 취재할 수 있었어요. 가르거는 보리를 재배하고 작은 숲을 소유하고 있는 전형적인 농부입니다. 냉전 시대가 끝나가던 1980년대 가르거 가족의 생활은 밑바닥이었어요. 당시 공산권에 속한 헝가리와의 국경에 인접해 있던 고이싱 마을 면적이 44%를 차지하는 산림도 전혀 사용하지 못한 채 방치되어 왔어요. 독일 장벽의 붕괴와 함께 헝가리와의 국경에 둘러진 철조망이 철거되고 병사들도 사라졌습니다. 세계화로 인해서 또 다른 적, 저렴한 가격의 농산물이 동유럽 각국으로부터 대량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1990년 구이싱 의회는 만장일치로 에너지를 화석연료에서 목재로 대체해 가기로 결정했습니다. 결의의 핵심은 단순히 에너지 문제로 파악한 것이 아니라 지역 경제의 재생을 위한 비장의 카드로 생각했다는 점이에요. 당시 마을 지도자들은 지역 외부에 지불하는 에너지 비용을 계산해 보았더니 매년 600만 유로나 되는 돈이 마을 밖으로 흘러가고 있음을 파악했어요. 이 돈의 흐름을 바꿔 지역 내부에서 순환시킨다면 마을은 좀 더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싶었죠. 산촌 자본주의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어요. 귀식 마을은 탈화석 연료 선언으로부터 약 10년 동안 70% 이상의 에너지 자급률을 달성했어요. 1990년에는 600만 유로나 되는 돈이 지역 외부로 유출되던 귀싱이었지만 2005년을 기점으로 돈의 흐름은 완전히 역전되어 지역 전체에서 1800만 유로나 벌어들이게 되었어요.
에너지를 사용하는 자신들이 에너지의 가격을 결정해요. 국제시장의 원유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것은 전혀 개의치 않고 귀싱 교외에 위치한 스트램 지역에서는 2012년 은행 융자의 상환이 종료되자 사용료의 가격 인하를 결정했어요. 13년 동안 자그마치 50개의 회사가 귀싱으로 찾아왔으며 합계 1,100명의 일자리가 생겼습니다. 4,000명 인구의 4분의 1에 해당하는 상당히 큰 숫자임을 알 수 있는데요. 이로 인해서 고향을 떠나 먼 곳으로 돈을 벌러 가는 사람도 크게 줄었습니다. 되돌아보면 20세기의 100년간은 경제의 중앙 집권화가 철저히 진행되던 시대였어요. 그러나 그 중앙 집권적인 시스템은 산촌과 어촌처럼 경쟁력이 없는 불리한 입장에 있는 사람들과 지역으로부터 많은 것들을 흡수함으로써 성립되는 시스템이기도 했죠. 처음에 소개했던 오카야마현 마니와시의 건설자재회사 사장인 나카시마 고이치로라는 분 기억하시나요? 나카시마는 Cross Laminated Timber, 약자로는 CLT, 직역하면 직각으로 겹쳐진 판을 통해서 지금까지 건축이 불가능했던 목조 고층 건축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을 이루고자 합니다. CLT가 탄생한 것은 2000년경으로 역시 목재 이용의 선진국이 오스트리아에서 만들어졌어요. 오스트리아 정부는 목조로는 2층 건물까지밖에 지을 수 없다고 되어 있던 오스트리아의 법률을 2000년에 개정했습니다. 지금은 9층 건물까지 CLT로 건설한 것을 허가하고 있다고 해요. 그 뒤로 그때까지는 석조 건물이 기본이었던 오스트리아의 거리 풍경이 목조로 변해가고 있어요. CLT 건축은 단순히 강도가 뛰어난 것만이 아니라 여름은 덥고 겨울은 추운 석조 건물과 철근 콘크리트 건물보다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오스트리아의 전형적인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기술은 유럽 각지로 전파되었어요. 일본과 마찬가지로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이탈리아에서도 CLT가 급속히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탈리아에 있는 국립임업목재연구소가 실험을 통해 지진에도 강하다는 것을 증명했기 때문이에요. 화재 대비에도 완벽하다고 합니다. 지금 유럽에서는 오히려 CLT야말로 고층 건물에 적합한 건축재라고 여겨지게 되었어요. 일본의 석유, 석탄, 천연가스 등의 수입액은 20년 전에는 5조엔 미만이었지만 중국과 인도의 경제 발전으로 인해서 세계적으로 자원 가격이 상승한 지금은 연간 20조 엔이 넘는다고 해요. 그래도 공업국 간의 경쟁에서 일본은 강한지라 지진과 유로쇼크, 엔고 현상이 이어진 2011년조차도 14조 엔의 무역 흑자를 벌어들였습니다. 그러나 그 흑자는 전부 아랍 산유국을 비롯한 자원국이 가져가 버리고 최종적으로는 마이너스 2조 엔이라는 31년 만의 무역 적자를 기록했어요. 산촌 자본주의라는 것은 돈의 순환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전제하에서 구축된 머니 자본주의 경제 시스템과 함께 돈에 의존하지 않는 서브 시스템도 재구축해두고자 하는 사고방식이에요. 돈이 부족해져도 물과 식량과 연료를 계속해서 손에 넣을 수 있는 시스템, 이른바 안심과 안전의 네트워크를 미리 준비해두기 위한 실천이죠. 오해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은 현대인의 생활을 에도시대 이전의 농촌처럼 자급자족의 생활로 돌려놓자는 주의도 주장도 아니라는 점이에요. 오스트리아의 예에서 볼 수 있듯이 숲이나 인간관계처럼 돈으로 살 수 없는 자산에 최신 기술을 더해서 활용하면 돈에만 의지하는 생활보다도 훨씬 안심할 수 있고 안전한 안정된 미래가 출현하는 것입니다. 산촌 자본주의가 내포하고 있는 머니 자본주의에 대한 antithesis, 반정립을 몇 개 정도만 열거해 볼게요. 산촌 자본주의가 머니 자본주의에게 던지는 첫 번째 antithesis는 화폐를 매개로 한 등가 교환에 대한 화폐로 환산할 수 없는 물물 교환의 권리 회복입니다. 특정한 사람들 사이에서 물물 교환이 반복되면 그곳에는 내 유대와 네트워크 같은 것들도 생겨납니다. 산촌 자본주의가 머니 자본주의에게 던지는 두 번째 반정립은 규모의 이익에 대한 저항입니다. 가능한 한 수요의 합계를 키워서 일괄적으로 대량 공급하는 편이 비용과 낭비는 감소하고 경제는 확대되어요. 바로 이런 규모의 이익 원리가 현대 경제 사회를 여기까지 성장시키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실현시킨 근본 사상입니다. 그러나 마을에서 수확했지만 시장에는 내놓지 못하는 채소를 마을의 복지시설에서 소비하는 것처럼 얼핏 규모의 이익에서 벗어나 보이는 경향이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지역 내 경제순환을 확대시키고 나아가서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지역 내 유대감을 키워준 것도 사실입니다. 그뿐 아니라 규모의 이익을 추구하는 결점으로 규모가 커지면 리스크도 커진다는 점이에요. 동일본 대지진이 일어났을 때의 동일본의 전력은 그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antithesis는 영국의 경제학자 데이비드 리카르도가 발견한 분업의 원리에 대한 이의 제기입니다. 산촌 자본주의의 실천자들은 현대 경제 사회의 근간을 이루는 이 원리에도 돈키호테처럼 도전하고 있어요. 앞서 70살의 와다와 그의 동지들을 보면 장작도 패고 논밭도 경작하고 어렵지 않은 목공일은 직접 하고 요리도 간단히 해결해요. 1인 다역인 셈이죠. 어느 것 하나도 그것만을 전업으로 하는 사람에게는 이길 수 없을지도 모르지만 양으로는 지지 않습니다. 르카르도적인 분업은 각자의 수비 범위를 명확히 구분할 수 있고 coverage에 중복과 공백 부분도 없다는 조건이 갖춰진 경우에는 이론대로 유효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일이란 것은 그리 간단히 구분해서 나눌 수는 없고 좀 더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여태까지는 시골을 떠나지 않고 정착해 살면서 지역의 자원을 발견하고 지역 순환형 경제를 만들고 있는 사람들 소개해왔어요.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시대의 흐름이 역전되어 대기업을 포기하고 과소 지역으로 뛰어드는 젊은이들이 늘고 있다고 해요. 그런 새로운 조류에 대해서 조금만 한번 살펴볼게요. 일본은 농업 생산의 증대와 합리화를 목표로 1961년에 농업기본법을 책정했어요. 감귤을 돈이 되는 작물로서 선택적 확대 대상으로 지정하고 대규모화를 권장했죠. 이것은 야마구치현 남동부 세토나이카이의 수많은 섬들에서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온 소량 다품종에 의한 자급자족적인 농업을 파괴했고 결국 모두가 감귤을 재배하게 되었어요. 감귤의 과잉 생산이 원인이 되어 농가는 감귤을 주스나 통조림 등의 가공용으로 팔아야 했고 가공용 감귤은 생식용의 10분의 1 이하의 헐값에 매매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감귤 재배 농가는 이익을 낼 수 없게 되었죠. 섬의 생산에서 장래를 찾을 수 없게 된 젊은이들이 차례차례 섬을 뒤로하고 떠나버렸어요. 요즘 세상에는 금세 사라지는 상품이 너무 많아요. 그러나 연구개발은 몇 년이나 걸려요. 즉 아무리 열심히 개발해도 순식간에 더 이상은 이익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고 있어요. 1970년대까지는 개발 후 25년 정도는 버텼다고 해요. 당시는 개발자가 히트 상품을 하나 만들어내면 정년퇴직까지 생계를 보장받을 수 있었어요. 최근 일본 기업은 이렇게 무모한 신제품 경쟁을 해오고 있는데 이것은 조직과 인재를 피폐하게 만드는 결과로 이어지고 있어요. 언제부터 우리들은 취미를 돈으로 살 수밖에 없어진 것일까? 취미를 포함해 생활의 모든 부분은 일이라는 직업을 통해서 얻은 돈을 쪼개서 손에 넣어야 한다는 일반 통행 시스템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야 할 규칙으로 여기고 있는 것은 왜일까? 하고 책에서는 묻습니다. 취미로 채소를 기르는 만큼 돈 쓸 일이 줄어든다면 그보다 좋은 것은 없지 않을까요? 아니, 지출만 줄일 수 있다면 실은 그리 수익성이 높지 않은 직업을 선택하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36번째 사과책방 에피소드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시고 청취해주신 여러분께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再见.